안녕하십니까. 우키는 사람들의 저는 백욱희라고 합니다. 저는 스마트폰 기기 교육과 앱 교육, 그리고 영상 리뷰, 바이럴 마케팅을 하고 있는 아주 재미있고 유쾌한 회사 우키는 사람들입니다. 그 제가 갖고 있는 개인적인 성향이 조금 이렇게 남들보다 좀 개성 있고 또 뭐 상상력이나 어떤 이런 발상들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갖고 다니는 게 스마트폰, 스마트 기기잖아요. 그래서 그 못 말리는 제 그 호기심 때문에 이걸 만지면서 좀 신기하고 재미난 어떤 경험들을 좀 이렇게 깨우쳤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 뭐 무료 앱에 그냥 되게 일반적인 기능들만 쓰고 있는데 다들 하는 말들이 그래요. 습관적으로 괜히 샀다. 어, 이거 그냥 쓸 줄도 모르는데. 아니면 조금 쓴다는 사람들은 뭐 카카오톡하고 트위터하고 이제 그런 수준 정도인데, 저는 이걸 가지고 영화를 만들고 뭐 사진을 찍고 그림을 그리고 뭐 교육에 대한 여러 가지, 어, 이렇게 재미난 거를 왜 나 혼자 이렇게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교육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 사업에 뛰어들게 되었죠. 그 개발자들이 만든 앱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전국적으로, 그 전 세계적으로 앱의 개수가 칠십만 개 이상이 되는데요. 사람들이 모르고 넘어가는 앱들이 너무나 많아요. 예전에 컴퓨터에서 소프트웨어를 한다는 거는 뭐 한글을 만들고, 뭐 그리고 마이크로 오피스라든가 뭐 포토샵이라든가 일러스트 여러 가지 이렇게 컴퓨터로 된 툴들이 있었는데, 스마트폰도 그런 역할들을 대신하는 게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걸 전혀 모르고 쓰지도 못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개발자들은 자꾸 머리 써가지고 어떤 걸 만들어내는데 사람들은 그게 전달이 안 되고, 어찌 보면은 교육 플러스 지식 공유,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영상 리뷰라는 거를 저희가 또 하고 있는데, 저도 막 파워블로거들의 글을 보면서 물건을 많이 이제 구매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진으로만 된 경우고 뭐 글 보고, 그래서 좀 생각을 한 게 좀 더 자세한 거를 좀 보고 싶다라고 해서 뭐 유튜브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검색을 해보면 외국 사람들이 하는 리뷰는 되게 자연스럽고 되게 재밌어요. 막, 아, 안녕하십니까 뭐 이래갖고 되게 유쾌한데, 그 아쉬운 건 자막이 없다는 거죠. 자막이 없기 때문에 그 즐거운 에너지는 받을 수 있지만 어떤 정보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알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음, 영상으로 이렇게 리뷰를 또 만드는 것까지 생각을 해서 스마트 기기도 그렇고 어, 영상도 그렇고 해서 어차피 정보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의 경계선을 딱 두지 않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는 본업이 지금까지 배우 생활을 더 오래 했습니다. 그렇게 아날로그적인 게 활동을 했던 사람이 지금 이 스마트 기기라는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거가 어찌 보면 되게 반대의 입장이잖아요. 근데 어떤 제가 이제 정보들을 보면 아이티에 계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보면 되게 딱딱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뭐 안녕하십니까? 뭐 이번 주에 제가 뭐 할 뭐뭐입니다 라고 하는데,
액션.
안녕하십니까? 웃기는 리뷰의 저는 백욱희입니다. 이러면서 좀 뭔가 이 밝은 에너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정보만 주는 것이 아니라 뭔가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어떤 그런 감성적인, 저는 일단 상당히 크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컴퓨터는 점점 이제 사용하는 것보다 태블릿 피씨와 스마트폰이 발전이 좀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컴퓨터도 처음에 잘 이제 프로그램, 말, 뭐 프로그램을 잘 썼던 사람들이 저 결국에는 프로그래머로 성장을 해갖고 어떤 아이티나 세상을 바꾸는 데 일조를 했다고 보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타블렛 피씨하고 스마트폰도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앞으로 조금은 유행을 선도한다고 생각을 들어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갖고 있는 아이템은 사람들에게 이런 지식적인 것을 평준화시켜서 어떤 디지털하고 아날로그의 양극화가 되는 현상들을 저희는 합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시장성이라는 게, 어, 저희가 가르치고 싶은 대상들은 이것을 쓰는 누구나입니다. 이것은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다 활용을 하고 쓰고 있거든요. 좀 재미와 편안함과 좀 유익함 이런 것들을 동시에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음, 사실 연기 활동을 하면서 배가 안 고팠다는 건 사실 거짓말이겠죠. 맨날 배도 고프고 힘들었던 적도 있었고, 그런데 연기를 하면서 딱 깨우쳤던 게, 아, 내가 무엇을 위해 연기를 하는가, 그게 이제 사람들에게 뭔가 오감을 주는 행위였잖아요. 근데 연기가 아니라 제가 다른 걸 또 잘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뭔가를 딱 감성을 줬을 때 저를 봐주는 사람들이 무대나 어떤 어떤 거리나 이런 공간이 아니라 바로 옆에서 너무 즐거워해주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배우가 연기만이 꼭 답은 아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연기적으로 다른 걸로 접목을 해가지고 사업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했던 건데, 그것이 제가 이제 이런 기계를 만지면서 느꼈던 감성들이, 이거를 연기하는 내가 만약에 피알을 하거나 연기하는 내가 교육을 한다면 사람들한테 제가 느끼는 똑같이 배우로서 느꼈던 보람이나 어떤 그런 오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도 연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을 교육을 한다는 것이 제가 청년 창업가로서 딱 전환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계속 꿈을 꿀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저의 어떤 회사로서의 성공은 앞으로 사람들이 계속 웃기고 사람들이 저희랑 보면서 아, 나는 저 사람 때문에 웃게 되었다, 이런 말들이 많아지고 어떤 그런 것이 가치가 넓어졌을 때 돈보다 좀 더 제가 꿈을 꿀 수 있고 누군가에게 뭔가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되는 것, 그것이 아마 일 차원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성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에 뭐 하셨던 분이냐고 했을 때 배우했습니다, 뭐 연출했습니다 라고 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경제관념도 없고 그냥 예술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해서 되게 독창적이고 되게 특이하게만 바라봤던 시선인데, 아무 청년 창업가 서울시, 서울시 청년 창업 지원을 받고 일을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보는 관점이 어? 어떤 걸로 사업을 하지라는 호기심이 이렇게 있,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예전에는 좀 불쌍하고 <laughs> 되게 가난해 보이고 뭐 어떤 그런 이미지를 좀 떠나서 음, 조금 진취적으로 바라봐주는 어떤 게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어요. 어, 일단 사업을 시작하면은 가장 바닥부터 올라가는 거잖아요. 평범한 회사원이면 이미 정해진 틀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지만 창업가는 말 그대로 정말 바닥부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음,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꿈을 갖고 꿈을 실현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행복한 행위거든요. 즉 그런 에너지들을 점차 점차 잃어가게 되면 과연 자신의 꿈이 뭐였는가라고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도 청년 창업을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분이나 하고 계시는 분들이 음, 나로 인해 주변이 행복해진다는 어떤 그런 가치, 그래서 사업을 하게 되었으니까 그 행복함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고생이나 어떤 힘든 것들은 다 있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찰리 채플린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음, 저는 앞으로 제가 멀리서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 제가 했던 경험들이 되게 행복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제 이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이 저보다 더 행복하게, 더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고 창업의 마음도 그대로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크기는 작죠. 한 손에 들어와요. get이라 불러요. get이라 불러요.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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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답답할 땐 get을 봐요. Get. <laughs>